아, 나, 아니, 나 후보자님 뵈러 왔는데 지금 바, 바쁘신가 보네.
아, 예.
어, 배, 배, 아, 가스 배달?
아, 예. 지금 가스 배달 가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따 만나요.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오십시오. 기다릴게요. 세종 오 선거구 윤동필 후보님, 연서면 사무소 앞에 왔죠?
네. 네. 예, 맞습니다.
예. 연서면에 뭐 큼지막한 공약이 있다고 하던데.
예, 연서면에 큰 공약이 하나 있습니다.
어, 그래요.
너무 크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꼭 해보고 싶습니다.
예. 아이고, 뭐.
사실 세종은 어린이들이 가장 많은 곳입니다.
어, 그렇죠.
어린이 대상으로 해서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놀이공간, 음, 중부권 최대의 워터파크 설치하고 싶습니다.
음, 천천히 말씀하십시오. 오, 중부권 최대.
네, 맞습니다.
예.
중부권 최대의 워터파크를 만들고 싶습니다.
오, 그렇다면은 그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그 연기가 적지예요? 그러면 말하자면?
예, 연서면이 세종시의 중심, 허리입니다.
음.
이 허리 부분, 부분에다가
그, 그러네. 소- 소정면하고 저 금남면까지 다 하면 그러네.
네, 조치원하고 세종시 신도심의 중간 지점에 또 위치하고 있으니까 아마 교통 여건도 좋고 여기 곳, 이곳에다가 살, 어, 설립을 한다고 하면 최적지라고 생각합니다.
어허. 음. 근데 그것이 돈이 많이 들지 않습니까? 큰 돈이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방법은 찾아야겠죠.
뭐 어떻게 해요?
음, 민자 유치도 가능하고 시에서 어, 시 자립도로 또 설치도 가능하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음, 민, 음. 민자를 하려면 또 조건을 좋게 줘야 될 것 같네.
그렇죠. 그거는 아마 차기 시장님하고 어, 시의원들하고 잘 상의해서 어, 좋은 걸로 어, 선택을 하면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저 시장님도 이런 공약이 있나 모르겠지만 있던지 없던지 간에 이제 발의권이 있으니까 시의원이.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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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는 음, 누구든 세종 시민이든 아마 시장님이든 아마 교육감님이시든 아마 제, 제가 얘기하는 걸 아마 공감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음. 그러면 이제 천안서 가깝고 청주서도 가깝고 어, 가깝고 대전서도 가깝고 서울서도 뭐 별거 아니고 제이 경부고속도로 뚫리고 하면.
예, 아산에서도 같았고. 네네네. 네네네. 예, 맞습니다.
아, 잘 알겠습니다. 연서면에 어디 또 갈 곳이 있다고요?
아, 예, 또 다른 곳이 있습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하십시다.
네.
예. 모를 거고.
아니요, 지금 여기가 어, 전에 유한식 시장님이 지금 추진한 사업을 지금 어, 마무리, 마무리하고 있는 단계인데 지금 입소문으로 퍼져가지고 세종 시민들이 많이 지금 알고서 지금 찾아오고 있습니다.
많이 알려졌어요? 음, 지역구 의원으로서 여기 어떻게 앞으로 하실 거예요, 그래?
지금 현재 여기가 생태공원으로 만들기 위해서 현재 고복저수지에서 수변 관찰로와 지금 보시면 갈대숲 지원 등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음, 음. 저쪽에도 저 계속 지나가네.
예, 예. 지금 계속 지금 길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판문점 도보다리 같이.
예. 작년 한 해 동안 이천십칠 년 한 해 동안 약 칠십억 원이라는 돈이 투입되어서 지금 야생초 하원과 습지 생태원, 식물원 등도 만들어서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음, 음, 허. 여기 음식 뭐 거리도 아주 활성화돼 있죠?
예, 지금 세종시의 그 음식 명소로 많이 지금, 음, 소문이 나고 있습니다.
음, 어. 후보자님이 이 공원도 잘 조성하고 음식거리도 잘 되도록, 나는 머리가 안 돌아가서 모르겠고 <laughs> 후보자님이 머리를 많이 돌리시면
네. 예. 예, 그래서 지금 찾아오는 관광 명소로 만들려고 제가 지금 하고 있는데, 그 나아가서는 수변 랜드마크 만들고 조류 관찰대 설치 예산을 연차적으로 확보해서 고복저수지 생태공원 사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전국에서. 음, 음, 음. 그 워터파크하고도 어떻게 하나?
예, 그리고 제 공약 중에 하나인 워터파크하고 연계가 돼서 그게 된다고 하면은 세종시에도 대한민국 국민들이 찾아오는 국민 국가 명소가, 관광 명소가 되지 않을까요?
음, 음. 세종이니까 더군다나 기가 막힙니다.
예.
야, 나 이렇게 좋은 곳이 이렇게 오늘따라 아주 가슴이 탁 트이고 후보님의 앞날도 이렇게 확 터지시기 바랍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저뿐만 아니라 세종 시민들이 고복저수지를 보시고 마음의 여유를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더, 더한 말씀 없죠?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연기면 사무소 앞이네요.
네, 여기가 제오 선거구 중에 하나인 연기면 면사무소 앞에입니다.
어, 연기면 면사무소가 저 조립식 건물인 것 같고.
예, 지금 행복건설청, 행복, 행복도시가 들어오면서 임시로 지금 행복철 부지에 지금 가건물로 지금 조립식 건물로 지-, 진 상태입니다.
음. 여기에 뭐 생각하는 그 공약 중에 말씀하신 걸 내가 어제 들었는데, 그제 그 무슨 뭐 연기면 사무소 이전이나 뭐 한우마을이나 뭐 그런 게 있습니까?
네. 예, 지금 보시면 연기 면사무소가 조립식 건물이다 보니까 사용하는데도 위험한 거가 있고 또 이 활용도 면에서도 좀 부족한 면이 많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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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금 어, 면사무소를 지금 저 앞에 보이는 부지로 지금 이전을, 이전을 지금 계획을 지금 하고 있는 중, 중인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만약에 시의원이 된다고 하면 이 부지, 이 검, 이 면사무소를 저, 이른 시일에 조기 착공을 해서 우리 연기 면민들이 빨리 사용할 수 있게끔 하고, 또 이게 면사무소만 간다고 해서 예전처럼 면사무소가 부지만 되는 게 아니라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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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예, 음,
지금 규모를 어느, 어느 일정한 규모를 키워서 복합 커뮤니티센터처럼 같이 면을 면사무소에서 문화센터 같이처럼 다른 거를 다 같이 겸할 수 있는 걸로 지금 지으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음, 문화센터를 겸하게, 겸하게, 겸하게. 음. 아, 그러면 그 신부지까지 가볼 일은 없죠? 있어요? 가?
예, 뭐 친부지까지는 뭐 가보셔도 되겠지만 굳이 뭐 안 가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안 가, 안, 가- 안, 안 가봐도 되지. 다, 아니- 다 아니까.
예, 예.
그리고 연기면에 무슨 뭐 음식 특화거리 뭐 이런 거 생각한 게 있다고 들었는데, 그,
아, 그렇죠. 지금 제가 지금 아까 말씀드린 오선거구에는 지금 농산물 또 축산물, 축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 음, 음, 음,
그래서 농사, 농사 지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저희가 공약을 한 대로 지금 어, 농번기 때는, 농번기 때는 우리가 농촌 일손 돕, 좀 돕기도 하고 또 금전적인 지원도 좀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사실 축산업은 지금 이제 많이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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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축산업 종사하시는 분들, 분들한테는 어, 축산 단지를 조금 우리가 좀
네, 아, 축산 음식 문화단지 같은 거,
예, 현재 축산, 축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지금 축산 장소가 문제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 법적인 문제가 지금 많이 제재를 하고 있는데, 그거를 지금 축, 네, 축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 입지에, 입, 입장에 서서, 서서 지금 완화를 좀 많이 하려고 하고 있고요.
음, 완화시켜주네.
그 다음에 또 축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한우를 키우시는 분들은 이걸 어디서 소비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세종시에서 지금 키우고 있는 소를, 한우를 연기면 제오, 제 선거구에 있는 지역에서 특화 산업단지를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음,
그 예로 지금 홍성에 가면 어, 축산업 단지가 있고, 또 횡성에 가면 축산산업단지가 있는 것처럼 저희도 세종에 오시면 세종시에서 키운 한우를 저희 지역구에서 먹을 수 있는 단지를 제가 만들겠습니다.
아하. 아, 지금은 그러니까 여기서 키운 소가 여러 면에서 키운 소가 외지로 멀리 나가네요.
그렇죠. 그전에는 대부분 다 나가다가 한 몇 년, 몇 년 전에는 그 신안리에 있는 연기 한우가라는 식당이 있었습니다. 연기 한우가는 세종시 연기 군, 군에서 지정을 해줘가지고 지원금을 줘가지고 어, 허가를 맡아가지고 세종시에 있는 한우만
음, 판매하도록.
판매를 하도록 해가지고 장사가 잘 됐었는데 그 건물이 지금은 없어졌습니다.
음. 아, 그러면 이제 이 연기면 소재지 인근의 신도시와도 가까우니까 한우 마을, 한우 먹거리 타운이 만들어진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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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까 말씀대로 연기 한우가라는 그런 것처럼 한 개 단, 한 개만, 한 개의 상호가, 상가만 있어서 장사가 유지가 될 수가 있는 게 아니라 여러 단지, 여러 상가가 같이 밀집이 되어 있다 하면은 아마 그 소문, 입소문을 듣고서는 맛도, 맛도 중요하고 신선도도 중요하고 하지만 그 명성을 듣고서는 여러 지역에서 아마 찾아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어, 음. 자, 그러면 이제 양육에도 양 기르는데도 어떻게 머리를 써서 도와주고 판매하는데도 도와주고 먹는 사람들도 값싸고 싱싱한 걸 먹게 만들고, 아, 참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예. 네네. 그렇습니다. 예, 예.
연기면에 더 하실 말씀 어디 갈 데가 또 있습니까?
아, 연기면은 제가 연기면뿐만이 아니라 지금 세종시에 국한된 사업을 제가 하나 말씀드리면 뭐냐면 이 동네 동네 구석 구석 구석이 지금 어, 소방도로가 넓혀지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소방도로가 넓혀지고 있는데도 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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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저는 한 가지 더 제안을 하고 싶은 게 뭐냐면 지금 보시면 이 주변에도 보면은 어, 전선줄, 전봇대로 이용한 전선줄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소방도로를 확장하는 구간만이라도 보이는 시, 시각적인 것도 있, 있으니까 저 전선줄을 지중화 사업으로 저는 만들고 싶습니다.
음. 아, 연기군에 참 많으네요.
예. 그 연기군이 아닌 세종시에, 예, 세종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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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여튼 또 저 연기면, 연기면에 세종시에, 아, 예, 그렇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장군면으로 가기로 하죠.
예, 예. 장군면에 가서 또 제가 또 드릴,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수고하십니다.
예. 네.
끝까지, 끝까지 갑시다. 예, 예.
네, 네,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윤 후보님, 장군면에 왔습니다.
예. 예, 장군면에 왔습니다.
예, 장군면 하면은 그 유명한 김정서 장군의 묘가 있는 곳이죠?
네, 맞습니다.
그, 예, 대교리에, 음, 거기, 그런데 여기 지금 세종 시티 투어 버스가 잘 옵니까?
지금 장군면, 지금 대교리에 있습니다. 네. 아니요, 지금 운행이 안 되고 있습니다.
여기 운영은 되는데 노선이 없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거 어떡하죠?
어, 제가 시의원이 되면 그거 마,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어, 이제 또, 또 있잖아요. 그 말고도 뭐,
그리고 또 우선 또 뭐 제가, 제가 지금 공약, 공약한 대로 지금 장군면에다가 무궁화하고 태극기, 애국가를 하고 국호를 지금 이것을 네 개, 네 가지를 묶어서 하나로 묶어서 역사 유적지 관광화로 전환할 생각입니다.
장군면 공약에. 음, 음, 어, 어, 그러니까 정신, 대한민국 정신박물관 같이 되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이름은 나중에 지어야 되겠지만 애국박물관이라고 하- 하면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음, 그 출마 선언에서 그 얘기를 한번 하신 것 같은데 살짝.
네, 그렇습니다. 제가 출마 선언 때 제가 꼭 공약 사업으로 장군면에 제 한 가지 공약 중에 넣어 만들었습니다.
예. 음. 예.
전 국민이 세종에 와서 꼭 봐야 할 될 곳, 애국박물관이 뭐냐.
어. 음.
길게 말씀드릴 시간은 지금 없지만 하여간 제가 시의원이 되면 장군면의 입지적 환경을 업그레이드해야 할 것입니다.
네. 음. 아, 장군면이 이제 세종시와 어우러져서 이제 정, 세종의 정신, 대한민국 정신의 본거지로 만들어 보는 거네요.
예, 맞습니다.
아이고, 참 제가 더 반갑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해보십시오. 예. 예, 후보자님, 여기가 김종서 장군님의 묘역이네요.
예. 예, 맞습니다.
어, 네.
이천십이 년 세종시에서 어, 시도문화재 제이 호로 지정된 곳입니다.
어, 이 호예요.
네.
예. 그래서 지금 여기를 앞으로 단계적으로 좀 더 이렇게 단장을 하는가 봐요.
예, 지금 한창 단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내가 앞에 이렇게 스케치를 해서 쭉 찍어봤는데 상당히 터를 넓히고 이제 망치소리도 땅땅 나고 저것도 다 찍었거든요. 저, 예.
네네.
어떻게 단장하는 거예요? 여기서 설, 설명을 한다면.
예, 지금, 지금 보시면 현재 김종서 장군묘가 저, 예, 저 뒤쪽이고요.
예. 우- 우리 서 있, 우리 서 있는 자리가 어디예요?
현재 지금 저희가 위치가 지금 요 자리입니다.
예.
요 자리고 현재 지금, 어, 제실하고 정문 들어가는 이 출입문을 지금 만들고 지금 있는 중입니다.
음. 음. 네. 그러면 이제 요 오른쪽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에 장군 묘가 있고 여기는 이 단계, 삼 단계 뭐 이렇게 늘어나는가 보죠?
예, 예, 예. 이 단계, 삼 단계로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음.
여기뿐만 아니라 지금 앞에도 지금 중앙공원하고 들어간 출입구를 지금 단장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 문무체육관, 체험관, 뭐 육진 병영 체험관.
예.
그런데 저 윤 의원님, 내가 작가인데 내가 이게 조금 아, 뭐 자세히는 모른다 모른다지만 세종하고 김종서 장군하고는 아주 아주 밀접하게 연긴 엮인다는 거 어떻게 엮이는 거예요?
예, 예. 예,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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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음, 음,
옛날 세종대왕께서 지금 우리 지금 이, 어, 지금 자유전까지 예, 만들고 계시, 계시다가 지금 단종이, 단종이 지금 예, 단종을 부탁한다고 해놓고 단종 일 년에 수양대군한테 처형을 당한 겁니다.
그렇지. 음, 단종을 부탁한다고 했어. 예, 세조가 맞아. 예. 아, 그런데 여기에 할아버님 산소도 뭐 계신다는 소리가.
예. 예, 지금 보시면 자그마하게 지금 여기 제실 뒤에 지금 자그마한 묘가 지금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여기 들어, 여 들어오시면서 도로는 어떤 것 같아?
아니요, 도로는 지금 확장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쉽진 않은 일이지만 하긴 해야 되겠네요.
예, 네. 그래서 그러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이게 이 문화재도 이천십이 년도에 유한식 시장님께서 문화재도 만들어 놓고 그 이후로 예, 아니죠.
그래서 이, 이, 이- 예. 음. 아, 세종이란 이름이 되기 전에 그거 참 예질이 됐을 때, 아, 아, 십이 년이니까 그러네.
세종시로 된 상태, 상태에 예, 십이 년 사월 십이월 삼십일일 날 유한식 전 시장님께서 여기를 문화재로 등록을 하고서 여기를 성역화 사업으로 지금 추진을 하고 있는 가정하에 이충열 현 시의원님께서 여기를 강력하게 추진을 지금 하셔서 지금 상황에서 지금까지 전개되고 있는 중입니다.
음, 음, 음. 어, 아, 이, 이, 이충열 의원이 여기 지역구였었죠.
예, 맞습니다.
지금은 이게 이제 합쳐졌고 육일삼에는 어, 그래서 이제 여기와 어떻게 뭐 연계를 해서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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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지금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거기 여기가 굉장히 지금 관광지 사업으로 지금 만들, 만들고 있는데 이 주변에 장군면 주변에 제가 어, 출마 개소식 때 말씀을 드렸던 여기에 지금 어, 애국박물관, 어, 예, 가칭 애국박물관을 지금 제가 어, 만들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가칭, 가칭, 음, 무궁화, 태극기 또 뭐 얘기했죠? 국호, 애국가.
국호, 애국가.
그래서 이제 세종과 어울려서 이렇게 해서 애국 정신박물관.
네. 예.
아, 참, 음, 음,
그렇게 만들면은 이 주변이 금상첨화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어, 찾아오는 관광지가 되는 거죠.
예, 음. 대한민국 사람은 다 와봐야 되네.
예. 지금 뭐 우리가 무궁화 동산을 만든다 하는데 지금 무궁화 동산을 무궁화를 지금 뭐 수원에다가 뺏길 게 아니라 그 세, 예, 예.
수원이 먼저 시작한 것 같아요.
수원에서 먼저 시작했지만은 수원에다 가져갈 게 아니라 우리가 세종시에서 세종, 세종이라는, 세종이라는 이름에 걸맞는, 걸맞게, 예, 무궁화를 우리가 먼저 지금 또 적극적으로 추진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뺏어 대대, 대대적으로. 음, 음, 음. 따봉 최고.
예.
예, 화이팅 한번 하시죠.
예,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예.